케이크다. 케이크다. 삼촌은 이렇게 붙였다. 이렇게.
내 구독.
그냥 그쵸? 이 컵은 왜 있는 거야? 자. 우와, 그래, 삼촌도 찾았다. 잘 봐. 같은 색. 자, 같은 색 찾자.
삼촌이랑 같은 색.
같은 색. 뭐 있을까? 어딨어? 어, 이, 저기 있다. 여기 다시 와. 같은 색.
쟤 떨어지겠다.
같은 색. 어. 찾았다! <laughs> 파이팅! 안 돼! 아!
거야, 통날 거야.
삼촌 거 엄마가 찍고 있는 거야.
음, 이런 컵은 아예 색깔 컵은
안 돼.
왜?
파는구나.
삼촌 거 엄마가 찍을래.
응, 나도.
나도 그거 엄청 좋은 거야. 망가뜨리면 너 팔 거야.
그 정도야?
그거 개 비싸. <laughs> 가서 노동하고 와. 껌 팔고 와, 너, 씨. 하, 하, 히. <laughs> 시아, 너 찍고 있는 거야?
음.
아, 진짜. <laughs> 시아, 나 찍어, 선생님. 삼촌 찍어. 민호 삼촌 찍어.
오, 잘 찍네.
야, 훗, 야, 핫, 오, 이.
와, 카메라 진짜 좋네.
앨리스 찍으려고 이렇게 입고 왔어. 매드 앨리스.
그러니까 반지도 겁나 많이 끼고.
매드 앨리스.
이제
민호 삼촌이랑 컵 쌓자.
이렇게, 이렇게. 시아, 엄마랑 같이 했던 거 있지? 여기 이렇게, 이렇게.
싸보자.
이렇게.
아, 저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이렇게, 이렇게.
오, 대박. HI 대박.
여기.
오, 핑크색 예쁘다. 잘 쌌어?
어, 잘하네.
컵 엄청 많다.
오, 여기도, 여기도. 자, 여기도.
음.
그렇지. 또. 또, 여기.
됐어?
여기, 여기. 그렇지.
음.
옳지.
옳지.
이요.
요키.
어, 이렇게 두 개 들어갔다, 근데 컵이 시아야. 괜찮아?
두 개?
응. 봐봐, 시아다.
시우. 시우, S-I-W-O-O.
뭐래?
<laughs> 뭐해, 시우야? 시우야. 삼촌 봐. 시우. 시우. 시우야.
이거 삼촌. 이쪽 봐줘. 이렇게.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썼어?
오!
어, 되게 좋아해.
이 파괴자.
되게 좋아해.
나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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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에이, 여기, 여기, 여기. 아, 쌌다. 나 도망간다. 아, <laughs> 쌌자, 쌌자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뭐야, 하, 하. <coughs> 어, 여기도 싸줘. 싸자. <coughs> 아이고, 아, 싸자. 오, Good. Good.
야, 하이파이브.
핫, 하이파이브. 어, 민호 삼촌이랑 하이파이브. 아, Good. Good. 시우야. 안녕, 시우. <laughs> 펌핑, 펌핑, 시우. 아, 시아야, 파괴하지 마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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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하이. 아, <laughs> 어, 손. 아, 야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어. 보. <laughs> 찌. <laughs> 파이팅. 아. 시우야. 응?
저기 있네.
두 개 있네. <laughs> 만지요.
뭐가 두 개 있어?
안녕, 안녕. 웃, 숫, 핫, 쭌. <laughs> 어, 안 돼.
반지 flex야?
어, 시아, 시우, 시우, 시아, 시우야. 안녕. HI, 시우, 시아, 아이고, 아이고. 시아, 으짜, 시아, 시우, 안녕. 안녕, 시아, 시우. 끼, 딴, 딴, 쭈, 딴, 딴. <laughs> 와. 오우, 오우, 삼촌 떨린다. <laughs> 아, 아. 어. <laughs> 야,
하지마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어.
하지마.
알았어. 아! <laughs> 으이, 으이, 시우, 시우, 어, 시아, 시우, 나 삼촌을 살려, 삼촌을 놔라, 삼촌을 놔라, 삼촌을 살려주라. 아, 으이, 이,
그냥 쟤 오늘 아파가지고 이유식만 먹이고 있는, 아니,
이, 어, 간지러워요. 어, 나- 아, 습격이다, 습격. 아, 아. 아이돌 삼촌 죽네.
엄마.
엄마.
해봐봐.
삼촌이 말한다. 어? 자, 땡긴다. 시아야, 잘 들려, 시아야?
들려? 시아 들려?
어.
시아도 삼촌한테 말해봐.
자, 시아가 삼촌한테 말해봐. 자, 시아야, 시아야, 네가 입에다 대고 말해봐.
시아도 말해봐, 삼촌. 아니, 입에다 대고, 입에다 대고. 들려?
시아야, 말해봐. 뭘, <laughs> 뭐라고 하는 거야? 말해봐. 아! <laughs> 넌 나의 전화기에 모욕감을 줬어. 예.
자, 그럼 또.
넌 나의 전화기에 모욕감을 줬어.
시우 밥 먹어야지.
어? 뭐라고? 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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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에게 뽀로로를 갖다 줘. 뽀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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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로로. 뽀로로! 와, 아, 뽀로로.
왕뽀로로.
감사합니다. 어, <laughs> 나한테 버리고 가. 뽀로로.
버렸어.
안녕, 뽀로로. 안녕. 아, 낚시합시다. 낚시요.
도와주세요.
도와주세요. 어, 어이구, 어이구, 어, 괜찮아? 어, 어, 어.
아유, 조심. 괜찮아, 시아.
시우, 너 보여?
시우네, 시우.
시우. 아, 시우 보여? 코코코 레드코. 빰빰빰빰.
여기 시우 있네.
아,
여기 시우 있네, 시우.
응,
시우 있네.
응, 아. 또 때리려고 그러지. 아!
아.
<laughs> 자라.
안녕, 안녕. 야, 고고 자고 일어나, 씨.
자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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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밖에 데리고 나가면 쟤 장난 아니야.
코코냈네.